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만나 정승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만나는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늘양식 함께 받으러 가시지요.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어떤 부자의 재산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청지기라는 직책이지요. 어느 날 고용주가 불러서 해고를 통보합니다. 맡은 일을 적절하게 하지 못했다는 이유였죠. 이 관리인은 앞으로 살아갈 길이 난감합니다. 육체노동을 하기도 어렵고 다른 사람에게 신세를 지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꾀를 내게 되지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속으로 함께 출발해 볼까요? 자신이 재산을 관리해 주던 부자에게는 여러 채무자가 있었습니다. 이 청지기는 그들을 일일이 불러서 채무를 재협상하지요. 이 비유에 보면 부채는 현금이 아니라 밀과 감람유 같은 현물이었습니다. 이런 농작물들은 시세가 변하는 법이지요. 당시에는 기근이나 농작물 훼손을 비롯해 다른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쳤을 때 채권자가 채권에 대한 권리를 상실하지 않기 위해 그런 제품에 대한 채무를 재협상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나쁜 기후 상황이나 메뚜기 떼의 습격으로 농작물이 광범위하게 훼손된 경우에는 밀과 기름의 가치가 폭등하기 마련이었습니다. 흉작일 때의 밀 한 되는 풍작일 때의 밀 다섯 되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채권자는 그런 상황에서 온전한 변제를 요구해 채무자를 파산에 빠뜨리기보다는 채무의 양을 줄여 되받는 선택을 하기도 했다는 것이지요. 이 청지기에게는 그런 재협상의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무자들의 채무를 많게는 오십 퍼센트 감면해 줍니다. 이 행위가 잘못된 이유는 지금 경제 상황은 이런 재협상을 할 상황이 아닌데도 주인의 재산에 손해를 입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깎아준 채무의 규모가 엄청났다는 것이지요. 기름 백말은 삼천삼백 리터가 넘는 양이었습니다. 그 정도의 기름은 가격으로 따지면 약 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하루 일한 품삯이 한 데나리온인 것을 생각하면 노동자의 일 년 반 품삯에 해당하는 돈을 깎아주게 되는 것이지요. 밀 백 석의 이십 퍼센트를 깎아주었다는 건 역시 이 년치 품삯을 감해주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형편으로 하면 한 건에 수천만 원에서 억대의 채무를 감해 주었다는 것이죠. 게다가 비유에 언급된 두 채무자는 다른 채무자들을 대표하는 본보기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오 절은 청지기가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서 그들 모두의 빚을 깎아 주었다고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이 청지기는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큰 경제적 이익을 안겨주면 자신이 해고당한 후에 자신에게 혜택을 입은 채무자들이 자기 삶을 보살펴 줄 것이라는 기대 때문에 이 청지기는 배임 행위를 한 것입니다. 분명 법적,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행동이지요. 그런데 이 비유 속의 고용주는 뜻밖의 반응을 보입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비유에서 주인을 하나님으로 해석하는 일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이 비유에서는 주인을 하나님이 아닌 그냥 사람으로 해석하는 것이 비유의 맥락에 더 적절합니다. 주인의 행동에는 긍정적인 표현과 부정적인 표현이 함께 있습니다. 우선 예수님은 이 청지기의 행동이 옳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히 언급하십니다.
그런데 이 옳지 않은 행동이 지혜 있는 행동이라고 칭찬받습니다. 따라서 예수께서는 이 청지기의 행동을 정당화시킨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십니다. 이 고용주는 청지기가 재계약한 행위를 무효로 할 것입니다. 다만 이 청지기가 위기에 몰렸을 때 한 행동에 긍정적인 요소가 있다는 것 한 가지를 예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제안하십니다. 그 긍정적인 요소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재물, 돈에는 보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돈을 버는 과정, 돈을 모으는 과정에는 불의한 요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의한 재산을 축적했을 때 할 수 있는 지혜로운 행동은 그 재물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야 그 재물이 없어질 때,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칠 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일시적인 가치를 지닌 불의한 재물을 그보다 훨씬 더 크고 영원한 가치를 거두게 될 일, 곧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는 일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돈을 다루는데도 신실하지 못하면 영원한 가치가 있는 참된 진리를 이해할 수도 살아낼 수도 없다는 가르침이 이어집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그리고 이 가르침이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향한 경고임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맥락에서 유명한 부자와 거지 비유가 이어집니다. 아주 큰 부자와 그 부잣집 문 앞에서 악성 피부병을 앓으면서 음식 쓰레기를 먹으며 비참하게 살아가는 거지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거지는 죽어서 낙원에 가고 부자는 음부에 떨어지지요. 문제는 그 이유에 대한 분명한 언급이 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아브라함의 말뿐입니다. 얘야, 되돌아보아라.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그럼 이 부자는 왜 지옥에 갔을까요? 이 부자와 거지의 비유를 앞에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와 연결하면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거지 나사로는 부잣집 대문 앞에 있었습니다. 이 나사로의 존재를 부자가 몰랐을 리가 없지요.
물론 부자가 거지를 학대하거나 쫓아낼 만큼 악행을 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제안하시는 생명의 길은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거지는 음식물 쓰레기를 먹고 살았습니다. 부자가 음식을 나눠주지 않았다는 뜻이지요. 심지어 개들이 거지의 악성 피부병을 핥아주는 상황에서도 그 거지의 치료를 돕지 않았습니다. 그저 거지를 방치한 것입니다. 앞의 비유와 연결하면 이 부자는 자기 돈으로 친구를 사귀지 못한 것입니다. 그 돈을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 것이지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부자와 거지 비유를 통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복음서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비유에는 돈 이야기가 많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돈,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다른 은사와 자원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예수님은 속상하신 겁니다. 예수를 알지도 못하고 따르지도 못하는 사람들도 돈을 지혜롭게 사용해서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람들이 돈에 대해 그렇게도 모르느냐는 안타까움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진 것이 많든 적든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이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 살리는 사람들이 되는, 그렇게 이 땅에서도 죽어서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영원한 생명으로 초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